안녕하세요, 최강지기입니다. 자, 마리수를 많이 잡으려고 하면 지보가 잘 돼야 되거든요. 칼치를 모으는 데는 메탈만한 게 없습니다. 그리고 이 메탈 전부 다 보시면 현란하게 야광이 다 들어가 있거든요. 그래서 아마도 더 많은 칼치들이 달려들지 않았나 싶은 생각도 들고, 그 다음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액션이 슬로우 지그입니다. 물속에서 나뭇잎이 날리듯이, 공기 중에서 나뭇잎이 날리듯이 요렇게 요렇게 날리기 때문에 같은 층에서 있다 하더라도 칼치들의 입질을 받을 수 있는 확률이 굉장히 높죠. 그래서 아마 조과를 많이 올려줬던 제품이 되었던 것 같고요. 이번에도 저희 사장님이 이 제품을 사용하셨는데 역시나 잘 잡아놓으셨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이 제품 같은 경우는요. 무게에 비해서 조금 짤막하면서 약간 도톰하면서 모양이 뭐라고 해야 됩니까? 슬로우 지그의 액션이 잘 나올 만큼 특이한 그 모양인데요. 그 다음에 굉장히 눈이 부각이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루어의 가장 큰 장점인 눈을 잘 살리는 것과 그 다음 야광, 밤 낚시를 위해서는 야광이 굉장히 필요한데 야광도 잘 살렸고요. 이 제품 같은 경우는 보통 보시면은 초보자분들은 이런 메탈에 보면 바늘이 안 달려 있거든요. 저도 처음에 딱 보고 무슨 고기 잡는 게 메탈이 바늘이 없나 싶어서 굉장히 불만 아닌 불만이었는데 요렇게 무게가 나가고 하는 부분에서는 아무래도 원하는 훅이 있어야 좀 더 믿음이 가는 루어가 되기 때문에 아마 따로따로 이게 마음에 드시는 가시라고 안 달려 있는 것 같긴 합니다. 자, 이래서 요러한 메탈에는 어떤 바늘을 사용하시냐면 어시스트 훅으로 머리 쪽에만 다셔도 되고요. 안 그러면은 이렇게 여기 지금 도래가 달려 있습니다. 도래 달려 있는 이 부분을 꼬리 쪽에 달아서 하셔도 되시고, 아니면은 이 어시스트 훅에다가 밑에 treble, split ring이죠. 스플릿 링에 treble이나 아니면 콰트로 훅을 연결해서 사용하는 방법이 있겠습니다. 제일 간단하게는 이렇게 나와 있는 이런 도래죠. 이게 볼 베어링 도래거든요. 이런 메탈 같은 경우에는 스플릿 링 사용하지 않고 요 그 도래를 열고 메탈을 채우시고 그 다음에 요 훅을 그냥 도래 거시면 됩니다. 이렇게.
훅을 먼저 넣는 게 낫습니다.
아, 훅을 먼저 넣어서, 자, 도래에다가 훅을 먼저 넣고 메탈을 넣으시면, 그러면 메탈을 교체할 때 일일이 바늘을 안 빼도 되겠네요. 어허. <laughs> 자, 그렇게 말할. <laughs> 자, 이래서 간단하게 메탈 지깅을 하실 수 있는 방법이 있고요. 아니면 좀 더 정확하게 하시려고 하면 위쪽 부분에도 스플릿 링으로 요거를 고정시켜서 하시는 방법도 있겠습니다. 그러면 메탈들마다 해야 되니까 조금 부담스러운 것도 있겠죠, 그죠? 간단하게는 이런 식으로 간단하게 하실 수 있다는 거. 그러면 메탈만 교체를 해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. 그렇지만 여유롭게 챙겨 가셔야지 이게 싹둑 하는 경우에는 다른 게 없으면 낚시 못 하겠죠. 자, 그 다음입니다. 자, 하야부사의 이게 잭아이 제품이지만 롱 메탈이 됩니다. 자, 같은 무게거든요. 150g. 보시면 길이가 2배 이상이 됩니다. 자, 그날도 제가 지난주 토요일 날 메탈을 게임을 했었습니다. 제가 했을 경우는 액션에 칼치가 잘 물어서 많이 잡기는 했지만 사이즈 선별이 제대로 안 됐거든요. 작은 것도 있었고 큰 것도 있었고. 그런데 저희 사장님이 저희 그 이제 실시가 끝나고 나서 다 조용할 때 이 롱 메탈 이제 테스트 하셔야 된다고. 마침 그때 입질도 뚝 끊기고 하시는 거 봤습니다. 요거를 툭 던지더라고요. 좀 커 무거워 보이는데 생각 들던데 이걸 툭 던지고 바로 잡아내셨는데 3지 넘는 거 잡아내셨어요. 보통 남자들 3지면 저 손으로 한 3지 반 정도 되는 건데, 그래서 제가 또 느낀 게 뭐냐면, 역시 루어는 큰 루어에 큰 게 문다. 자, 이렇게 큼지막한 게 물속에서 파닥파닥거리면 아무래도 뭐 2지 밑으로는, 2지 반 밑으로는 자기보다 큰 거에 공략을 할 수가 없겠죠. 그러니까 작은 건 덤벼들지 못한다는 거예요. 그래서 이 커다란 먹이에 덤벼들 수 있는 큼직한 거밖에 물지 않는 그런 현상이 나타나는 거겠죠. 그래서 큰 루어에 큰 게 무는 거는 진리였습니다. 자, 여기 메탈에는 또 어떤 바늘을 사용하시느냐면 보세요. 아까 짧은 그 메탈 사용했던 바늘을 사용을 하시게 되면, 자, 여기 위에 달고요. 그 다음에 밑에 단다 하더라도 이게 올라와서 달다 한다 하더라도 빈 공간이 너무 많거든요. 그러면 칼치 같은 경우는 보통 중간 배 정도를 이렇게 막 돌아다니면 물기 때문에 빈 공간에 있기 때문에 미스바이트가 날 경우가 많죠. 그죠? 그렇기 때문에 되도록이면 메탈을 사용하실 때 훅은 위아래를 생각을 하실 때 공간이 거의 안 남게 보통 한 1cm, 2cm 정도, 한 1cm 정도는 공간이 있으면 좋죠, 그죠? 공간이 없어도 바늘 자체가 이렇게 크로스돼서 걸리지만 않으면 되거든요. 근데 이렇게 이 작은 바늘하고는 이 두 개는 언밸런스 하고요. 그래서 저희 사장님이 보시면 이런 소품들을 굉장히 제가 봤을 땐 똑같은데 엄청 많이 주문을 하세요. 다 다르답니다. 내가 보니까 다르네요. 보니까 이렇게 요렇게 계속 해서 보니까 차이가 납니다. 요거를 사용을 했을 경우는 요만큼 공간에 칼치가 때리게 되면 그때는 칼치를 못 잡는데요. 자, 요거 바늘을 다시게 되면 이 바늘에서는 공간이 거의 남는 게 없거든요. 그러면 어디든지 걸려올 겁니다. 그래서 메탈에도 그 모든 바늘이 다 사용되는 게 아니고 그 메탈에 걸맞는 어시스트나 그 훅이 있기 때문에 그 제품들을 잘 사용하셔야 되고요. 저희는 이제 그 구성을 올리면 어울리는 메탈로 해서 구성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메탈을 사용하실 때 훅을 보시면 어시스트랑 밑에 이제 treble hook 같은 거 다실 때 어떻게 뭐 다 달아야 되는지 뭐 그렇게 궁금해 하시는 분들 많으신데요. 일단은 활성도가 클 때는 요 위에 어시스트만으로도 충분히 챔질도 잘 되고 그 다음 충분히 손맛도 보시면서 바늘 빼기도 쉽기 때문에 어시스트 하나만 다시는 거를 추천드리고요. 그 다음 조금 입질이 예민하다라고 하실 경우는 밑에 treble hook까지 같이 다시는 거를 추천을 드립니다. 자, 어시스트를 안 달고 밑에 treble만 달았을 경우에는 뭐 확실하게 입질이 그 입에 걸려서 있는 경우 말고는 가끔씩 빠지는 경우나 아니면 입질 받았을 때 후킹이 잘 안 되는 경우도 있죠. 예, 그래서 저희 사장님은 보통 뭐 요거만 달고 사용하신 경우가 많으세요. 바늘 빼는 거 조금 귀찮아하십니다.
숏지그는 그거 하나만 달면 됩니다.
숏지그는 이거 하나만 해도 충분하겠네요. 그죠?
예.
예.
안 그러면 밑에 이 treble만 달아도 돼.
이거 하나만 달시든지.
근데 이 같은 경우는 조절을 안 하면 서로 이렇게 이렇게 이게 야를 올라타면 안 됩니다.
예.
그럼 많이 꼬이기 때문에.
그렇죠, 그렇죠.
예, 그거는, 예.
요거는 하나만 달아도 이거 못 달겠네, 같이. 자, 그리고 이렇게 롱 지그 같은 경우에는 바늘을
이거는 제가 그날 딱 몇 개 보고 이거 두 개는 찰떡궁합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딱, 예, 맞습니다.
찾았습니까?
요 같은 경우는 뭐 기존에 바늘 쓰셔도 되고,
네, 그죠. 바늘 뭐 위에 하나하나 밑에 하나하나 두 개 다 다셔도 되는데, 제 사장님 같은 경우는 위쪽에
지금 요 메탈에는 요 어시스트가 맞습니다. 감았다.
딱 맞네요, 그죠?
예, 그거 다 그래서 지금 이 어시스트를 엄청 갖다 놓고 메탈마다 조금씩 다 틀립니다.
사이즈도 맞고.
전 솔직히 판매하는 입장에서는 한 가지만 나왔으면 좋겠어요. <laughs> 입고하려니 너무 힘듭니다. 자, 이 롱 메탈에는 저희 사장님이 딱 맞는 사이즈의 훅들을 해놓으셨습니다.
요것도 맞는 겁니다.
네, 여기도 마찬가지고.
그거 달고 콰트로 어시스트 짧게 다 하면 됩니다. 근데 이 바늘에다 이거 달아보면 뽀개져서 못합니다.
네네. 아, 이게 안 되죠. 이거는 이렇게 하다 보면 바늘 두 개 걸립니다.
두 개, 하나만.
네, 요거는 이건 둘 중에 하나만 하시거나, 요거 했을 때 다른 짧은 콰트로 훅만, 뭐 콰트로나 treble hook만 하시고, 아니면 그냥 아예 요거만 하시거나.
일반, 예. 처음에 하시는 분은 이 바늘보다는 이게 훨씬 나을 겁니다.
아, 그래요?
챔질은 이게 훨씬 나을 겁니다. 근데 낚시의 재미를 만끽하시려면은,
그러면 저는 요겁니다.
예, 요게 맞죠.
이게 좀 맞겠네요.
예. 몸통에 다 걸려버리면 손맛이 안 납니다. 무겁기만 무겁고.
맞아, 맞죠.
어차피 지깅은 고기 욕심 많은 사람들은 안 합니다.
그쵸. 손맛 한 마리.
손맛이 예.
<laughs>
근데 이거 같은 경우는 하나만 달면은 챔질 미스 바이트 너무 많이 달고, 요거는, 예, 롱지그는 두 개 다 달아주는 게 기본입니다.
그렇죠. 요건 둘 다 달아야죠. 빈 공간이 너무 많습니다. 네.
예. 부시리가 아니고 우린 칼치기 때문에 부시리 쪽은 또 좀 틀립니다. 예. 그러니까 요거는 칼치 쪽에 한 겁니다. 그러니까 어시스트 길이가 굉장히 다양하게 있어야지 자기가 다양한 메탈을 쓸 수가 있는 거죠. 예.
아무튼 그때 그날 요거 롱 메탈로 잡는 거 신기했어요.
저도 지금 이거 뭐
아, 해봤어야 되는데 그때.
식기가 판 거보다 제가 거의 다 쓴 게 많습니다. 아직까지. 딱 요거는 정말 정리됐고, 지금 요번에 요것도 그러니까 소비자들이 뭘 살 때 뭘 사야 될까 이렇게 선택장에 왔을 때 그냥 탁탁탁 쉽게 살 수 있게 그렇게 하는 게 저희 밴드의 목표입니다.
자, 작년에 다 검증됐던 제품들이고요. 자, 이건 이번에 검증이 되었죠. 필요하신 분들 구매하시면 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